분갈이의 계절이 왔습니다. 손길이 분주해졌죠. 분갈이의 큰 화제거리, 분갈이를 할 때 뿌리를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의견이 분분합니다. 안녕하세요. 런던 식집사 리샤인입니다. 어, 사람마다 밥 먹는 스타일도 다르고 옷 입는 스타일도 다르듯이 각자의 경험과 견해도 다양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 것 같아요. 분갈이도 각자한테 맞는 스타일이 있거든요. 탈탈 털고 넣으시는 분, 또 뿌리를 살짝 끝에만 살짝 건드려서 풀어줘서 넣으시는 분, 그리고 아예 안 건드리고 이 일명 전문용어로 연탄갈이 식으로 그냥 살짝 키우시는 분, 뭐 이렇게 있죠. 하지만 제가 이런 부분 중에 뭐가 맞다 틀리다 말씀드리기는 힘들어요. 왜냐하면 자기한테 맞는 방법을 찾아가는 게 중요하거든요. 어떤 음식은 어떤 사람한테는 독이지만 어떤 사람한테는 유익이 되듯이 자기의 스타일이 있습니다. 가장 좋은 방법을 찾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 주 전에 제가 제안드렸던 뿌리 커팅 분갈이에 대한 주의점을 오늘 비디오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 선배님들, 어, 식물 집사님들이 우려 섞인 조언과 그리고 격려를 많이 해주셨어요. 그래서 그 의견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한테도 그 의견들이 너무 소중하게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 그렇다면은 뿌리 커팅 할 때 제가 빵칼로 막 잘랐잖아요. 그러면은 무작정 막 자를 수 있는가? 여러분들이 그거를 지금 시도하러 빵칼 사러 가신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책임감을 느끼고, 그렇다면은 뿌리 커팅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가? 주신 의견도 같이 합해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, 여러분이 많이 걱정해 주신 부분이에요. 예민한 식물들 이렇게 커팅하다가 다 죽습니다. 뭐 이런 의견 주셨어요. 예, 맞습니다. 어, 저는 순둥순둥한 식물들만 키우는 좀 안전주의 식물 집사예요. 그래서 예민한 식물들, 뭐 옛날에 칼라데아도 많이 죽였기 때문에, 그래서 견해가 넓지 못한 점을 양해를 부탁드리고, 의견 주신 것을 보면 유칼립투스가 상당히 예민하대요. 그래서 얘는 물주기도 예민하지만 이런 식으로 뿌리 커팅을 할 경우에 상당히 그 못 견딜 거라고 의견을 주셨습니다. 그리고 또한 칼라데아도 상당히 예민한 식물이기 때문에 요런 애들 알죠? 예민한 사람 잘못 건드리면 <laughs> 막 뒤집어 쓰듯이 독박 쓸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, 순둥한 식물들한테 먼저 해보시고 자신감 붙으신 다음에 점점 점점 난이도를 높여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두 번째, 뿌리를 절대로 많이 자르시면 안 돼요. 삼분의 일 이하로 자르는 게 안전하다고 제가 의견을 드립니다. 반 이상이 넘어서면 식물의 생명을 위협하게 돼요. 음, 비빌 언덕이 있어야지. <laughs> 구조적으로도 그렇고요. 만약에 삼분의 일도 조심스럽다면 저는 사실 사분의 일 이하로 추천을 드려요. 저도 그렇게 시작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사람도 어느 정도 상처가 나고 뭐 뼈가 부러지고 했을 때 그 치유 능력을 발현할 수 있는 한계점이 있어요. 그것을 넘어서면 소생 불가, 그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식물도 그 한계점을 넘지 않도록 과하게 액션을 취하는 것은 식물에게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때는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안전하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, 금전수 뿌리 보셨죠? 뿌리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. 알뿌리 같은 거 안에 있거든요. 감자같이. 오르비폴리아도 이 알뿌리가 있어요. 그리고 무늬 점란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알 부분은 자르지 않는 것을, 어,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예민해 보이는 부분은 피하자, 돌아가자, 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네 번째, 뿌리가 과습이에요. 과습인데 커팅을 해준다? 과습된 뿌리는요, 커팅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닙니다. 무른 뿌리들을 다 제거해야 하는 대수술이 필요한 작업이기 때문에 외과 수술을 받아야 될 사람을 소아과로 보내는 격이에요. 뿌리 커팅은 과습 식물에게 하지 않습니다. 또 뿌리가 뭐 너무 미약해. 신생아야, 신생아. 그런 경우엔요, 삶은 계란인 줄 알았는데 날계란 <laughs> 사서 먹는 뭐 이상한 비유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맞지 않는다. 이렇게 알, 알려드릴게요. 어, 다섯 번째, 바로 반응이 나올 것을 기대하지 마시고요. 이에서 삼 주 최소의 적응기, 때로는 조금 한 달 더 넘게 걸릴 수도 있겠지만 적응기가 필요하다는 거를 아시고 조금 인내하셔야 됩니다. 그 과정 중에서 노란 잎이 나올 수도 있고요. 잎들이 시름시름해서 말라갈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뿌리의 회복이 필요하잖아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 입원실에 있는 환자가 됐다, 내 식물이 당분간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곁에서 위로 좀 해주시고 <laughs> 어, 그리고 이제 새 잎을 보시고 건강한 새 잎이 나면 그때부터는 안심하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다섯 가지로 제가 엄청난 식물의 성장을 촉진하는 비법이 됩니다. 비법. 그렇기 때문에 저도 사-, 상당히 올해 봄에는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. 제가 식물 커팅을 이 주 전에 하고 그 근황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아비스 고사리를 크게 키우고 싶은 이 욕망에 불타올라가지고 <laughs> 아비스 고사리도 제가 뿌리 커팅 분갈이를 해줬어요. 다음 비디오로 그건 찾아뵐게요. 런던에서 식물 키우는, 어, 과정들을 공유하면서 저도 상당히 많은 것을 배우고 큰 힘이 됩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을 준다는 마음으로 비디오를 만들고 있어요. 포장 잘 해가지고, 어, 일주일에 두 번씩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항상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 식물들에게도요. 식물과 함께 행복한 생활, 행복한 삶 되시기를 바랍니다. 안녕히 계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런던 식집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하면 좋은 일이.